남자에게 내가 매력적이라고 느끼게 만들고 싶다면 중요한 건 섹시함이 아니라 심리야. 1. 시선 게임. 눈을 오래 보지 말고 딱 2에서 3초만 바라보다가 살짝 웃고 시선 회피. 남자한테는 이게 나도 너를 보고 있어 신호로 인식됨. 자기 확신이 생길수록 욕구가 올라가. 2. 부드러운 스킨십. 말 끝나고 팔 살짝 터치, 걷다가 어깨 살짝 닿기. 과하게 잡지 마. 우연 같은 터치는 남자의 뇌를 자극한다. 얘랑 가까워지고 싶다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생겨. 3. 노출보다 상상 공간. 과한 노출은 피로감 줘. 딱 하나만 강조해. 허리라인, 쇄골목. 남자는 빈 공간이 있을수록 상상한다. 4. 그를 칭찬할 때 능력을 건드려라. 오늘 너 결정 빨랐어. 그건 너라서 할 수 있었네. 외모 칭찬보다 남자의 주도성과 능력을 올려주는 칭찬을 해봐. 남자는 본능적으로 더 남자답게 행동하려고 한다. 5. 마지막은 아쉬움. 대화가 잘 될수록 먼저 자리 정리. 다음에 마저 얘기하자. 남자 머릿속엔 미완성 욕구는 강한 끌림으로 남는다. 정리. 남자를 움직이게 하는 건 유혹이 아니라 방향성. 확신 30%, 거리 70%, 이 비율이 남자를 미치게 만든다. 연애 심리 더 궁금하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.